수진님이
야상이거든. 갓성 코듀로이 재질, 목도리 대신. 안녕하세요 여러분, 서록입니다. 날씨가 너무 부쩍 추워지지 않았나요? 겨울에 있으면 너무너무 유용할 만한 친구들을 한번 싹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렇게 예고도 없이 추워지면 어떡하냐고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건 바지입니다, 여러분. 일단 저 같은 하체 비만 체형에게 너무 예쁘게 떨어지는 핏입니다. 허벅지가 너무 넉넉하지도 너무 달라붙지도 않는 딱 적절한 핏감에 아래로 내려가서 살짝 묘하게 퍼지는 느낌이라 너무 고급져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허리 라인도 보시면 슬랙스 같은 데서 보이는 그런 마감으로 되어 있거든요. 출근 룩으로도 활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고급진 하객 룩 안에다가 이거 받쳐입기 좋을 만한 그런 슬랙스 느낌으로까지 대체가 가능한 친구인 것 같아요. 너무너무 만족스러웠다. 저는 M 사이즈로 한번 구매를 해봤고 기본 기장으로 선택을 했어요. 아마 오늘 영상 보시면 여러 번 입고 있어서 진짜 얘를 얼마나 활용을 잘 할 수 있을 건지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에다가 여러분 제가 입어본 거는 갓성비 아우터입니다. 일단 10만 원대라는 가성비도 너무너무 괜찮은데 무엇보다 이 친구가 reversible이라는 점이 진짜 좋아요. 베이지 색깔 면이 오게 입잖아요. 그러면은 무스탕 느낌이거든요. 안쪽에 보시면 이런 보들보들러운 양털 같은 짧은 단모의 이 양털이 들어가 있는데 단추도 마감을 보시면은 너무 고급집니다. 몸에서 좀 뜨는 듯한 느낌이 있긴 해요. 루즈한 느낌이긴 하거든요. 그런데 그게 로봇 같은 느낌은 아니었어요. 전체적으로 좀 그래도 유연한 느낌이거든요. 이 무스탕이 바깥으로 왔을 때는 조금 더 고급진 느낌으로 입을 수 있었고 단추를 위에를 하나 딱 잠궈가지고 카라가 돋보이게 입어주는 것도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걸 이제 뒤집어서 안쪽 안감이 나오게 빼서 입잖아요. 그러면 플리스 같이 약간 하이넥 있잖아요. 넥라인이 또 연출이 되다 보니까 캐주얼한 무드로도 입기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저의 최애 모한 모자를 한번 같이 써줘봤는데 이런 식으로 뽀글이 양털 모자랑 같이 쓰면 이대로 그냥 여러분 삿포로 아니면 평창 어디든 겨울 눈놀이 룩으로 완전 쌉 가능입니다. 제가 이거 말고 브랜드분들에게 최저가 보장으로 네고를 해서 또 아우터 단독 하울도 준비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11월 6일 날 업로드 될 예정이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건 바로바로 니트입니다.
여러분, 이 니트는 또 빠질 수가 없잖아요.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여기 보시면 회색이랑 흰색이랑 이 얇은 스트라이프 패턴이 이렇게 반복되는데 전체적으로 니트에서 너무너무 중요한 소재, 모헤어 특유의 은은한 윤기감이 있으면서도 동시에 이 나일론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꺼끌거림이 없어요. 맨살에 입었을 때도 진짜 부들부들하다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 와중에 신축성도 굉장히 좋은 편. 그래서 입었을 때 정말 편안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친구였고 또 얘가 좀 긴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처럼 키장녀이신 분들은 살짝 엉덩이를 덮는 기장감인데 톡 하고 떨어지는 느낌이어서 오히려 원피스 같은 느낌도 있어가지고 짧은 하의랑 해서 긴 롱 부츠랑 같이 매치해서 신어도 좋을 것 같아요. 또 포인트가 카라와 이 브이넥이 큼지막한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더 여리여리한 느낌이 살더라고요. 박시한 핏이지만 약간 물이 흐르는 듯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스트레이트 체형 분들 잘못해서 니트 입으면 살쪄 보이잖아요. 이 친구는 그럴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 아우터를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계절이 추워지면 추워질수록 편한 거를 찾게 되잖아요. 그래서 한번 데려와 본 게 바로 이 친구입니다. 야상이거든요. 제가 요즘 핀터레스트에 그렇게 workwear 언니들이 자꾸 보여요. 근데 그리고 그 workwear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런 야상이 필요해서 10만 원대로 가성비가 너무 좋은 친구를 한번 찾아와 봤거든요. 일단 이 친구가 제일 좋은 점은 패딩 같은 게 한 겹 더 떼어져 있고 단추로 이렇게 탈부착이 되는 친구예요. 덥다 싶을 때는 이 안에 내피를 떼서 단독으로 간절기용 아우터로도 활용할 수 있고 추워진다 싶으면 이 내피를 달아서 겨울용 아우터까지도 활용할 수 있는 친구입니다. 하나를 사두면 두루두루 뽕 뽑을 수 있다는 것이 정말 커다란 장점이에요. 안에다가 진짜 두툼한 기모 후드 집업을 같이 입어주잖아요. 땀이 줄줄 나는 거예요. 그 와중에 또 가볍거든요. 기장감이 이렇게 긴데도 되게 가벼워요. 툭 하고 멋스럽게 떨어져서 딱 옛날에 그 친스의 여러분 홍설이라고 하는 주인공이 있었거든요. 그 주인공 분 보시면 약간 이런 굵은 히피펌에다가 이런 야상 입고 다니는데 딱 그런 느낌이에요. 넥라인 쪽도 보시면 살짝 반 하이넥이어서 하이넥이랑 반 하이넥에 좀 꽂혔거든요. 벙벙하긴 하지만 진짜 멋스럽게 떨어지는 핏감이어서 이 겨울철 빈티지한 workwear류의 야상을 찾고 계신다면 이 친구 완전 강력 추천드려보고요. 가지고 있으면 활용도 만렙! 슬슬 여러분 하객 시즌이잖아요. 제대로 된 셔츠, 슬랙스 이런 걸 구비해놔도 맨날 똑같은 걸 입고 갈 수 없잖아요. 그럴 때 변주를 주기 위한 요소로서 좋은 게 이런 베스트류인데 코듀로이 재질입니다. 그래서 너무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이고 동시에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가짜 아니라 진짜 주머니가 달려있고요. 앞에 단추가 진짜 엄청 많아요. 그래서 솔직히 조금 귀찮긴 한데 몇 개를 잠궈서 입느냐에 따라서 또 느낌이 확확 달라가지고 귀찮긴 하지만 감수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넥라인은 딱 깔끔한 round neck이거든요. 블라우스를 입고 다 펼쳐서 입어도 좋고 카라 셔츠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안에 넣어 입으면 딱 깔끔하게 잡아줘요. 저는 이 사이즈를 샀거든요, 여러분. 가슴 쪽 사이즈도 조금 있고 레이어드 할 걸 감안해가지고 한 사이즈 여유롭게 샀는데 숨통을 조이는 듯한 느낌이 아니어서 저는 오히려 더 좋았습니다. 브라운 컬러가 살짝 좀 카키빛이 도는 그런 브라운 컬러예요. 그래서 좀 더 고급진 듯한 느낌이 있고 되게 좀 블랙이랑 비슷할 정도로 어두운 편인데 또 블랙이 주지 못하는 그 따뜻함도 있거든요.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건 여러분 가디건인데요. 뮤트한 느낌의 소라색이거든요. 전체적으로 좀 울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초겨울까지는 아우터로서도 활용하기 좋을 정도의 도톰함과 보온성이에요. 그래서 이거 잘못 입고 나왔다 진짜 더워서 전 쪄 죽는 줄 알았거든요. 단추도 보시면은 또 이렇게 콩단추 재질로 완전 잘 맞춰놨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꽈배기 패턴도 들어가 있어요. 저는 이거 안에다 블라우스 입고 입으니까 완전 그냥 나 에겐? 약간 이런 느낌의 <laughs> 코디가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여러분 소재가 상세 페이지에 안 적혀 있었거든요. 사봐 이러고 사봤는데 울이 잘못하면 좀 까슬까슬한 느낌이 있는데 얘도 보시면 되게 좀 부들부들하거든요. 이렇게 맨살에 닿았을 때도 전혀 이질감이 없을 정도로 되게 부들부들하고 살짝 좀 신축성도 있어요. 입었을 때 되게 좀 고급져 보이기도 하지만 편안한 느낌도 있습니다. 출근룩 혹은 데일리템으로도 너무너무 활용하기 좋을 만한 친구라서 한번 추천드려봐요. 다음은 노르딕 니트입니다. 겨울 하면 또 이 노르딕 패턴 빠질 수 없잖아요.
이미 하나 시켜놨는데 제 친구는 지금 배송 이슈로 못 와서 이 친구를 먼저 보여드려요.
제가 작년부터 입고 있는데 너무너무 만족스러워서 보여드려봅니다. 울인데 까끌까끌한 느낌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울이 여러분 고급스러운 울일수록 맨살에 닿았을 때 까끌거리지가 않는데요. 친구도 딱 그런 느낌이거든요. 받아보면 되게 도톰해요. 그래서 얘도 안에 이너만 잘 입는다면 겨울철 아우터로도 사용하기 너무너무 좋을 만한 폭닥한 친구입니다. 근데 그냥 입잖아요. 그냥 내 몸을 싹 이렇게 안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고 패턴도 보시면 여기 어깨 쪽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쫙 들어가 있는데 단추도 되게 고급지고 무엇보다 제일 마음에 드는 거 이 소매를 이렇게 탁 했을 때 보이는 이 소매 쪽 라인에 있는 노르딕 패턴도 너무 예뻐요. 가격대가 좀 있긴 하지만 니트임에도 재질도 좋고 또 아우터로서 입을 수 있다라는 거를 감안하면은 진짜 충분히 사둘 만하다. 그리고 여러분 수진님이 착용하셨다는 그 trooper hat인데요. 머리도 가려주고 귀도 가려줘야 진짜 따뜻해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 요즘 자주 보이는데 다만 이런 trooper hat 특징이 너무 힙해. 그래서 약간 래퍼들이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잘 못 써봤었어. 근데 겉에가 나일론 소재인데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양털이어서 reversible로도 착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약간 밖에 나가서 나 조금 춥다. 버클 채워가지고 딱 이렇게 쓰고 다녀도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수진님이 쓰셨더라고요.
겉에 원단이 자체 제작한 원단이래요. 그런데다가 심지어 방수 코팅도 되어 있어서 겨울철에 눈, 비 올 때 쓰고 나갔을 때도 젖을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점에서 여행 갔을 때도 활용하기 좋을 만한 친구일 것 같았고 내려오는 요 끈을 접으면은 우스탕이라든지 퍼 아우터 같은 것들 feminine한 소재들하고 또 잘 어울립니다. 군밤장수 마냥 이렇게 해서 쓰는 게 진짜 신의 한 수라 생각하거든요. 나일론 보이게 있고 양털 보이게 있고 위로 해서 있고 밑으로 해서 있고 총 4가지의 효과를 낼 수 있는 친구거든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이 친구 하나로 끝내세요. 다음으로 소개드릴 건 여러분 핀터레스트라든지 이런 데 보면 여러 자켓이랑 코트 위에다가 이런 목도리로 포인트를 주는 코디들이 되게 많이 보여요. 근데 이게 그냥 생자 목도리로 하면은 너무 두꺼워가지고 막 태가 안 나. 그래서 저처럼 이런 곰손 친구들은 이걸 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나온 게 바로 이 삼각형 모양의 숄입니다. 모양을 따로 잡지 않아도 그냥 이렇게 두르기만 해도 이 뒤태가 되게 예쁘게 잡혀요. 그래가지고 한겨울철에는 목도리 대신도 활용할 수 있는 친구다 보니까 추천드리고 소재가 약간 울이 들어가 있는데 얘 거칠거칠한 느낌 전혀 없이 되게 부들부들하거든요. 특히 이런 머플러 같은 친구들은 우리가 얼굴에 좀 가까이 있다 보니까 꺼끌꺼끌한 친구 잘못 쓰면 피부가 자극받는단 말이죠. 근데 이 친구는 그러면서 또 괜찮았고 요즘 또 이런 민트 컬러가 자꾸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는데 브라운 컬러랑 여러분 그렇게 또 찰떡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드릴 건 여러분 모한의 모자입니다. 겨울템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아무래도 단가들이 좀 높다 보니까.
한두 번만 쓱 입고 마는 게 아니라 꾸준히 잘 쓰는 템들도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친구를 한번 들고 왔는데 저의 최애 모자고 이거가 좀 단가가 되게 있었거든요, 여러분. 5만 원인가 되게 좀 비쌌어요. 근데 진짜 하나도 <laughs> 후회하지 않을 정도로 뽕을 뽑은 친구입니다. 눈꽃 재질에다가 복슬복슬하게 잔머리가 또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더 예쁘고 제가 광대 부자인데도 이렇게 얼굴에 썼을 때도 너무 예쁘게 안착이 되다 보니까 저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이게 안쪽으로 이렇게 살짝 말려 들어가 있다 보니까 비니 같은 느낌이면서도 모자 같기도 하고 되게 묘한 매력이 있는 친구인데 너무너무 잘 쓰게 돼서. 그리고 여러분 이 블라우스 그렇게 문의가 많았거든요, 여러분. 이게 크리스마스 때까지 딱 안고 가기 좋을 만한 그런 느낌이잖아요. 크리스마스 특유의 그 빈티지한 느낌하고도 되게 잘 어울리는 패턴이 체크 패턴인 것 같아요. 근데 네이비 컬러여서 좀 더 부담스럽지가 않고 제가 여러분 대표적인 스트 체형 아닙니까? 넥라인 쪽, 이 어깨 쪽 부분을 따라서 길게 프릴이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유연한 소재거든요. 약간 하늘하늘한 텍스처감이에요. 진짜 말라 보여요. 너무 핏이 예쁩니다. 손끝에도 여기가 너무 예쁘게 잡히는 거예요. 다 보자마자 이것은 내가 어떻게든 뽕을 뽑을 수 있겠다 하고 샀는데 너무 요즘 잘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건 여러분 뷰티템인데요. 라네즈의 크림 스킨이고요. 제가 이거를 예전에도 썼었는데 근데 훨씬 더 감성적인 용기로 리뉴얼이 되었더라고요. 이 친구가 진짜 건성들의 겨울철용 토너에서는 모르면 간첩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되게 유명한 친구예요. 뽀얀 우유 같은 느낌이잖아요. 로션을 바른 것 같은 느낌? 되게 보습감이 엄청난 친구입니다. 그래서 가끔 몸에도 바르거든요. 바디 오일이 단독으로 바르면 오일이다 보니까 좀 보습 이런 느낌이어서 그거에 약간 촉촉한 느낌을 좀 더해주고 싶어가지고 그럴 때 이 친구 몸에다 바르고 이 오일을 발라서 약간 마무리해주거든요. 톤 28이라고 하는 브랜드인데 회상이라고 하는 향이거든요. 약간 우디한 느낌에다가 살짝 좀 더 스파이시하고 이국적인 한 스푼이 더 들어가 있어요. 요가 끝날 때쯤에 이런 오일 발라주시잖아요. 그때 발라주실 것 같은 그런 향이에요. 되게 좀 정적이지만 고요하면서도 동시에 뭔가 집중이 잘 되게 만들어준 듯한 느낌이 있어서 저는 밤에 무조건 이거 두 가지를 같이 섞어서 발라주고 잡니다. 겨울 향수 하면은 저는 이 친구가 제일 먼저 떠올라요. 바로바로 딥티크의 로파피에입니다. 종이향 향수라고 유명한 친구예요. 종이에다가 우리가 물을 떨어뜨렸을 때 머금으면서 퍼지는 듯한 그 종이 특유의 깨끗한 한데 나무 같기도 하면서 교보문고 같은 데 가면 나는 딱 그런 느낌이거든요. 되게 좀 흔하지 않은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좋고 동시에 어떤 향이든 좀 친구를 더하는 순간 응? 이게 뭐지? 오, 독특한데? 좀 시그니처 같은 느낌이 될 수 있는 친구인 것 같아요. 제가 종종 뿌릴 때마다 종이향 향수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엄청 많이 궁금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각 잡고 소개해봤고요. 다음은 핸드크림인데 상탈의 계절이 왔습니다, 여러분. 일단 텍스처감은 진짜 좀 촉촉한데 보습감이 있는 편? 이 논픽션이 여러분 유명한 건 다 이유가 있어. 되게 촉촉하고 좀 시원하게 탁 하고 터지는 듯한 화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동시에 약간 좀 머스크 특유의 좀 묵직하면서도 약간 우디한 느낌이 섞여 있다 보니까 되게 분위기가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클래식 재즈바 같은 데를 가야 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요? 딱 하나만으로 분위기 있는 겨울향을 낼 수 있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집에 둘 때 여러분 이거 모던하우스랑 이런 데서 팔거든요. 원래는 치약용으로 쓰는데 아니 모양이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핸드크림 끝까지 알차게 다 잘 쓰고 싶은데 논픽션 같은 친구류들은 보면 이거 쓰다 보면 여기가 터져요. 찢어지고 이러거든요. 그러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딱 치약 짜는 거에다가 이렇게 꽂아가지고 그때그때마다 이렇게 옆에 요 고리를 이렇게 돌려주면 위에서 뿅 하고 튀어나와요. 그냥 이렇게 두기만 해도 너무 인테리어 소품 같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친구입니다. 립밤 빠질 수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 가지고 와본 게 바로 이 토쿠보의 립밤입니다. 아니 일단 토쿠보가 여러분 용기 디자인이 미쳤거든요. 너무 감성적이에요. 제가 가져온 게 초코잼이라고 하는 향인데 지금도 제가 이것만 바른 건데요. 너무 괜찮지 않아요? 화장을 했을 때도 좀 이질감이 없는 그런 친구거든요. 자연스러운 혈색을 주기가 좋았고 근데 겨울철이다 보니까 우리 살짝 좀 버건디 립이라 차분하고 딥한 느낌들 바르고 싶잖아요. 근데 그런 컬러들이 투명한 화장들하고 잘못하면 좀 이질감이 든단 말이죠. 보면은 되게 초코초코한 느낌인데 그게 되게 자연스럽고 투명하게 올라와가지고 데일리용 쌩얼 립부터 이런 화장용 립으로까지 활용하기 좋은데 쓱쓱 바르기가 좋아서 손이 잘 갑니다. 용기 뒤편도 보시면 또 완전 예쁘거든요. 이게 앞면, 이게 뒷면. 너무 예쁘죠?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건 바로바로 요거입니다. BB 에센스거든요. 건성이다 보니까 보습감이 좋은 제품들을 막 바르다 보면 잘못해서 쿠션을 바르면 이게 벗겨져요.
그렇다고 파운데이션은 너무 뭔가 묵직하고.
데일리로 쓰기도 어렵고 저는 좀 손이 편하게 가는 게 이제 비비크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중에서 요지킴 제품이 여러분 살짝 좀 글로시한 텍스처감이거든요. 손으로 저는 휘뚜루마뚜루 바르는 걸 좋아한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그냥 손으로 막 바르기만 해도 너무 깔끔하게 발려요.
glossy함의 정도가 살짝 헬시한 느낌이 돈다라는 딱 은은한 속광 정도에서 멈춰요.
너무 과하지 않은 것도 좋더라고요.
보습감 있게 좀 스킨케어 마무리해주고 이 친구만 발라서 오늘도 화장을 한 건데 괜찮지 않아요? 커버가 잘 안 되는 부분들은 이렇게 여기 컨실러로 좀 추가를 해줬거든요. 근데 바를 때도 저는 이렇게 다른 도구 안 쓰고 손으로만 이렇게 펴발라요. 선크림처럼도 쓰게 되더라고요. 제가 쓴 거는 여러분 B03 토피 향이거든요. 제 피부톤에 딱 맞는 컬러감이었어요. 비비 옛날에 쓰면 약간 darkening 같은 것도 있어서 안 좋아하는 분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그런 느낌도 없었거든요. 얘랑 또 같이 써야 되는 게 glossy하게 마무리가 되잖아요. 아이 메이크업 같은 거 할 때 좀 잘못하면은 지속력이 낮아질 수 있어요. 그럴 때 이 친구를 쓰는 거죠. 라벤더 컬러이고요. 저처럼 좀 누리 딩딩한 피부 같은 경우에는 보랏빛으로 이렇게 해서 한번 싹 눌러주면은 광이 도는 것들도 이렇게 tone up 시켜주면서 이렇게 좀 깔끔하고 blurry하게 마무리를 해줘요. 이제 아이 메이크업 같은 것들은 촉촉한 데다 그냥 올리면은 바로 막 날아가기도 쉽고
그래서 그럴 때는 이런 파우더를 활용해서 이렇게 눈 부분이랑 이 눈가 주변, 그다음에 이렇게 블러셔 하는 부분들.
국소 부위만 파우더를 한번 잡아주기만 해도 지속력이 좋아져요. 진짜 너무 추워지어서 요즘 감기가 진짜 유행을 한대요.
감기가 아니라 독감이 유행을 한대요.
그러니까 다들 환절기 독감 조심하시고 오늘도 소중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아! 그리고 여러분 플리마켓 하거든요? 11월 8일 토요일에 합니다. 바리바리 많이 챙겨갈 거니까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그럼 안녕!